I want you back into my life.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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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don't care.
Hello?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America.
아, 미국에서 왔구나. You speak Korean?
Yes.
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Yes. 아, 네, 할 줄 알아요.
할 줄 알아요? 아, 한국말을 할 줄 아는 미국 아가씨네.
마리아.
아, 마리아예요? 오, 이름이 마리아네. 아, 한국에 뭐 어떤 일로? What do you do in Korea?
음악 하고 싶어서 왔어요.
아, 한국에서 음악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네. 저 서울 재즈 아카데미, 서울 재즈 아카데미 다니고 있어요.
어. 에? 서울,
버클리 음대 학점 받을 수 있는 실용음악학원.
아, 실용음악학원, 버클리 음대 학점을 받을 수 있는 서울에 그런 데가 있어요?
네. 네. 네네.
아, 거기 음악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그럼 거기서 뭘 해요? 뭘 공부해요?
보컬, 보컬.
보컬? 가수가 되고 싶어요?
네.
You wanna be a singer?
Yes.
가수가 되고 싶어서 한국에 찾아온 어, 미국 소녀 마리아. 어, 좀 이쪽으로 와요.
그, 고향이 어디세요?
이쪽으로 와요. 이쪽. 오케이, 오케이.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이요?
네.
제 고향은 대구예요.
대구?
대구.
그러니까 억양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대구나 부산
예, 어, 그죠. 그쪽이에요. 근데 그런 걸 어, 나,
살아있네. <laughs>
잠깐만, 이 친구.
살아있네.
잠깐만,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집이요.
집에 가고 있어요?
네.
이거 제 라이브 방송이거든요.
네네.
그 다음에, 예, 아프리카 티비예요.
아프리카 아니에요? 어, 진짜요?
근데 이 방송은 유, 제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저랑 같이 이런저런 음악하는,
저도 유튜브 있어요. 어, 음악해요?
아, 저도 옛날에 음악 했었어요.
아, 진짜요? 무슨 악기나.
I was a rapper.
Oh my god. 저, 제 유튜브는 마리아, 마리아 코리아 한글로.
아, 유튜브 이름 말해줘요. 오! 마리아 코리아. 잘 지었다.
어.
아, 우리 저 앞에 가서 앉아서 우리 이야기 좀 해요. 제가 인터뷰 좀 할게요.
좋아요.
예. 자, 여러분들, 마리아라는 친구고요. 한국 나이로 열아홉 살. 맞아요? 한, 구공년생, 구공년, 공공년생.
공공 년생. 공공공공.
아, 드디어 millennium, millennium baby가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산지 칠 개월 됐어요.
근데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
이 년 독학하고 왔어요. 인터넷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미국에서 독학을 했다.
네.
미국에선 고향이 어디예요, 그러면?
뉴욕 오른쪽에 있는 코네티컷주. 예일대학교 있는
아, 예일대학교 있는 주 이름이 뭐라고요?
코네티컷.
코네티컷. 영어로 하면?
코네티컷.
커네티컷. 어떻게 이런 꿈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왜 한국에 와서 발전을 하려고 그래요? 미국이라 하면 미국이 American dream의 그, 어? 그 오리지널. 다들 사, 세상 사람들이 다 가, 가, 가고 싶어 하는.
일단,
예. 근데 왜 한국이지?
일단 한국 음악도 좋고 문화랑 언어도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청개구리?
왜? 예. 한국, 음.
다른 사람이랑 다르고 싶어서 미국에서 음악하면 그냥 아 그냥 거기 첫 서양 아이돌 되고 싶어요.
청개구리. 그치, 개성 없죠. 어. 첫 서양 아이돌?
뭐, 그 뭐지?
느낌 있네.
동, 동양인 아이돌 있고 혼혈은 있지만 완전 백백은 없어요.
아하. 어. 어. 완, 없어요. 맞아요. 첫
서양 아이돌.
서양 아이돌을 한국에서 하고 싶다는. 어, 괜찮다. 어, 좋은 생각이에요. 음악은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왜 음악이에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거 노래 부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케이팝 그런 아니면 한국 음악 발라드 그런 거 알기 전에 알게 되기 전에 아리아나 그란데 되게 좋아했어요.
어.
아직도 좋아하고 아리아나 그란데 노래 맨날 불렀어요.
아, 어. 아, 아, 진짜요?
그래서 그런 노래 많이 부르니까 어, 이제 보컬 레인지 더 높게 부를 수 있고 mix voice 잘 쓸 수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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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컬 학원에서 선생님이 제가 mix voice 제일 잘 쓰는데 거기 학원 학생들
어. Mix voice가 뭐죠?
그 가성이랑 진성 섞어서
아, 섞어서 같이 내는 거? 오, 그렇구나. 노래 잘해요? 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어요? Can you sing a little bit?
아 무슨 무슨 노래 할까요?
어, 어. 무슨 노래? 어, 잠깐만, 잠깐만. 본인이 제일 잘하는 거, 자신 있는 거.
음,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여기는 버스킹 거리예요. 이 거리는 버스킹 거리예요. 어.
Oh, I dream 내 목소리를 타고 너를 웃게 할 이 노래.
그거 가성 부르다가
좀 더, 좀 더, 좀 더.
Oh, I dream 내 목소리를 타고 너를 움직일 이 노래 듣고 있니? 그 짙은 어둠 속에 혼자 갇히지 않게 영원히 너를 위해 노래할게.
가수네, 이미. 데뷔해도 되겠네. 아, 아이돌이네, 이미. 끝났네. 요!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네.
그러니까, 어, 한국 노래인데 발음도 좋고, 목소리 너무 좋다. 그냥 얘기할 때는 완전 저음인데. 어, 얘기할 때는 그냥 완전 저음인데, 노래하니까 목소리가 딱 바뀌네.
Thank you.
아, 멋있어요.
난 부산 대구 친구. 아, 갑자기?
고마워. 잘 먹을게.
Thank you.
우리 같이 먹을까요?
Thank, thank you.
그런 거 배우면 안 돼요. 이상한 거. <laughs> 잠깐만.
어, 얘 지금 아재 개그 한 거야, 지금?
저 지금 <laughs>
아재 개그 한 거야? 어, 이거 이상한 걸 많이 배웠네, 한국 와서.
아, 살아있네. 귀엽다.
잠깐만. 아, 근데 백인, 백인 소녀가 아재 개그를 하니까 신기하긴 신기하다.
금식 기간이라서
금식 기간이라고요?
그냥 약간 약간 아, 먹을 수 있죠.
귤도 못 먹어요?
근데 그냥 이 시간에 늦었 늦었잖아요.
어. 아. 아, 그래요? 그럼 저 좀 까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언제 데뷔할 거예요?
기획사 먼저 들어가야죠.
기획사요?
오늘 오디션 해봤어요.
어, 오디션 보러 다니고 있어요, 요즘?
플레디스, 플레디스 해봤어요, 오늘. 봤어요.
어, 어느, 어, 어디 회사?
그거 플레디스, 플레디스, 플레디스.
플, 플레이? 플레디스.
세븐틴 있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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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븐틴 있는데, 아, 플레디스. 오디션 봤어요? 아, <laughs> 오디션 봤어요?
네, 잘 봤던 것 같아요.
잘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 물, 물어보더라고요.
어,
혼혈인지 물어봤고,
어,
어, 노래 레슨, 노래 얼마나 했냐고, 노래 레슨 받았냐고 그런 질문.
어, 어. 야, 내가 사장이면 뽑을 것 같은데? 좋잖아. 일단 뭐 외모 귀엽지? 어? 외모도 귀엽지? 노래 잘하지? 나이도 적당하지? 춤도 추지? 야, 뭐 아이돌 멤버에 넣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친구인데. 아, 잠깐만, 아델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아델 노래?
부를 수 있긴 한데.
Never mind, I'll find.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sometimes it lasts in love, sometimes it hurts instead.
어, 야, 이거는, 야, 이건 열아홉 살 실력이 아닌데.
어, 아, 근데 팬들이 되게 친절하시는 것 같아요.
아, 나 오늘 미국 친구 한 명 사귀었네. 뭐, 한국에 친구 많이 있어요?
이제 실용음악학원에서 점점 생기고 있어요.
아, 실용음악 하면서?
근데 보컬 학원이랑 춤 학원에서, 특히 춤 학원에서 친구 사귀는 거 진짜 어렵더라고요.
왜요?
거기, 거기 학생 훨씬 많은데 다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냥 안 돼요.
그 친구가 안 돼요?
보컬, 그냥 뭔가 춤 수업 같이, 다 같이 받으면 그냥 다 같이 받는 거고 서로 얘기할 시간 없어서.
어. 어.
근데 보컬 학원에서 그룹, 그룹 레슨 해도 한, 한 명씩 부르잖아요.
어. 어.
그런 피드백도 해주고 그래서 음.
어. 어.
뭔가 그런 거 있어요.
아, 다 개인 플레이라고요? 어, 다 각자 서로 성공하기 바쁘니까 그럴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성공합니다.
한국에 아예
성공하면 오빠 잃어버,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지?
안, 어, 절대 안, 절대 안.
<laughs> 참, 미국은 그런 게 빠르니까. 연애 해봤어요?
저 약간 거의 모쏠인데?
뭐 설?
일단 미국에서 연애 아예 안, 해, 안 했고,
왜, 왜 안 했어요? 미국은 빠르잖아요.
저 원래 엄청 살 쪘어요.
살이 쪘다고요?
원래, 원래, 원래.
원래?
사, 지금 삼십 킬로그램 넘게 뺐어요.
아, 지금,
사진 있어요.
아, 잠깐만, 와, 이 친구, 어, 얼마나 노력하는 거야? 살아있나?
누구세요?
아, 이거 본인이래, 이게.
<laughs> 아이돌 하고 싶어서 살 뺐어요.
이게 본인이래. 삼십 킬로그램를 뺐대요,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넘게.
삼십 킬로그램 넘게?
Yes.
이때는 몇 킬로 했어요?
팔십, 팔십오, 팔십 킬로그램?
팔십오? 팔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혹은
너무 잘했어요. 와, 멋있다. 근데 진짜 지금도 예쁜데 만약에 데뷔하면 더 예뻐질 거예요. 카메라 마사지 받고 더 관리 받고 어, 막 스케줄 뛰고 그럼 살 빠지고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진짜. 아, 오늘 진짜 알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진짜.
존경합니다.
아, 존경할 필요 없고 친구, 친구. 우리 친구.
Oh my god.
We are friend now.
오늘부터 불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불알 친구 됐어. <laughs>
아니, 아니. 어, 그건 좀 이상하고. 어. <laughs> 아, 또 동네 친구 한 명 생겼네. 근데 동네 친구가 미국 애야. 미국 애인데 졸라 한국 애 같은 미국 애야. <laughs> 국적만 미국이지 하는 거 다 한국 애야 그냥. 조심히 들어가. 카톡해. 안녕.